안녕하세요. 와디주칼라의 수박쌤입니다. 오늘은 스위스에서 온 안젤라의 머리를 할 건데요. Hi. <laughs> 사실 파마를 할 줄 알았는데 칼라를 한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칼라를 체크를 해볼 건데요. Ash 계열의 칼라를 원했어요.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희 샵은 personal color를 진단하는 샵이라서 한번 piece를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간단하게. 그래서 약간 라벤더 ash 계열이고요. 컬러는 purple ash 컬러. 그리고 <laughs> It's so weird. <laughs> 요거는 그냥 ash 칼라, 우리 흔히들 말하는 코토리 베이지 칼라 있잖아요. 코토리 베이지 칼라랑 좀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실 ash 칼라는 조금 어울리기가 힘든데 안젤라의 경우는 메이크업도 하고 옷도 dress up도 잘하면 괜찮은 칼라. 그래서 그냥 ash 칼라를 원해서 그냥 그 중에서도 제일 잘 어울리는 칼라를 선택하기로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사실 둘 다 나쁘진 않은데 사실은 안젤라는 약간 purple 계열의 칼라를 좀 선택을 했어요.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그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그죠? <laughs> 자, 이제 넘칠 듯한 탈색약을 먼저 트리트먼트랑 섞은 이 탈색약을 머리에 먼저 도포하도록 할게요.
보시면 우리 안젤라가 짜장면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래서 탕짬짜, 짬짜복 이렇게 시켰어요.
Her first 짜장면, black noodle.
제 인도 친구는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You can try. You don't need. Yeah. 응? 응?
Wow.
아, your reaction is 아, 맛있대요. 와, <laughs> 다행이에요. 그럼 저희는 즐길게요. 안녕.
수민쌤 지금 두 번째 bleach 시작했습니다.
네.
안젤라 머리하고 수민쌤 티셔츠가 색이 똑같아요. <laughs> Perfect match예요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먼저 트리트먼트를 도포했고요. 모발 상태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두 번째, 왜냐면 아까 말했던 그 붉은 부분, 그 부분을 한 번 더 빼도록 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짜잔! 이렇게 <laughs> 머리가 끝났어요. How about it? Do you like it?
I love it.
<laughs> 그럼 마지막 머리 스타일 보여드릴게요. 안녕. 바이바이.